좀비에게 한눈에 반한 남자가 있습니다. 그녀가 물려고 다가오자 순식간에 마우스피스를 껴버린 뒤 그렇게 집으로 납치해 데려갔죠. 여자는 호시탐탐 남자를 물어뜯으려 했습니다. 심지어 똥 쌀 때도 말이죠. 그런데도 남자는 좀비를 정성스럽게 케어했는데 머리 말려주는 건 기본이고 심지어 양치까지 시켜줬으며 심심할까봐 친구들을 불러 음악도 들려줬죠. 어느 날은 다른 여자 좀비를 때려눕힌 뒤 목걸이를 빼서 나만의 좀비녀에게 선물했는데 그녀는 더 이상 감정을 느낄 수 없었지만 이상하게 이 목걸이는 정말 좋아하는 것만 같았죠. 결국 사랑이 커진 남자는 그녀와 결혼을 결심했고 부족한 하객은 좀비들을 의자에 묶어서 대신했죠. 그리곤 여자에게 웨딩드레스를 입혔는데 그 순간 사람과 좀비 모두 그녀에게 반해버렸습니다. 남자는 그렇게 반지를 끼워주었고 그녀 또한 뒤로 부케를 던졌는데 좀비들 또한 어느새 신나 있었죠. 하지만 그들이 막 키스하려던 순간 남자의 상상은 깨지고 여자는 또다시 남자를 물어버렸죠. 그렇게 다른 좀비들도 달려들자 남자는 친구를 버리고 튀었습니다. 어느 날 우연찮게 신문을 보았는데 거기엔 좀비 치료제가 개발되었다는 소식이 실려 있었죠. 치료제가 있다는 도시는 이미 난장판이었지만 사랑하는 좀비녀를 구하기 위해 남자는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수많은 좀비를 처치하고 마침내 치료제를 손에 넣는데 성공했지만 더 많은 좀비들이 등장했고 둘은 급히 차량 안으로 몸을 숨기려 했죠. 그때 치료제를 밖에 떨어뜨리고 말았고 남자가 망설임 없이 손을 뻗은 순간 차량 아래 숨어있던 좀비에게 물리고 말았죠. 물린 남자는 빠르게 좀비로 변해갔고 치료제를 자신에게 주입하려 했지만 그제서야 같이 있던 여자 좀비가 떠올랐죠. 남자는 자신이 이곳에 온 목적을 다시 떠올렸고 둘 다 감염되었지만 치료제는 단 하나뿐이었기에 남자는 그녀가 평범한 인간으로 잘 살아가길 바라며 결국 자신이 아닌 여자에게 치료제를 주입했습니다. 그렇게 치료제를 맞자 순식간에 온몸으로 퍼졌고 그녀는 그렇게 인간으로 돌아왔죠. 하지만 남자에 대한 기억은 모두 잃어버렸고 그 사이 남자는 좀비로 변해버렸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그녀를 보자마자 순간 이성을 되찾은 남자는 굶주린 좀비들이 그녀에게 달려들자 스스로 몸을 던져 필사적으로 그녀를 보호했는데 여자는 도대체 이 좀비가 왜 이러는지 이해할 수 없었죠. 상황이 정리되자 남자는 그녀가 끼고 있던 마우스피스를 꺼내 자신에게 착용했고 홀로 좀비 무리 속으로 걸어갔습니다. 그때 여자는 남자의 어깨에서 깨문 자국을 발견했고 그동안 있었던 일이 기억나기 시작했는데 여러분, 아무리 이뻐도 이게 가능할까요?